첫 코딩 with 파이썬 해설 동영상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코딩 실습 15번째 바꿔치기 된 메모리 그릇에 대한 내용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번 시간 코드는 제가 미리 입력을 해 놓았고요. 이번 장은 사실은 굉장히 개념이 좀 어려운 장 중에 하나예요. 일반적인 초급 코딩책에서는 다루지 않는 영역이긴 하지만 어찌 보면 중급 이상으로 가기 위해서 정확한 개념을 이해해야 할 필요성이 있기 때문에 학습을 한 내용이고요. 일단 이렇게 입력된 내용 한번 실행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위에 두 개 먼저 볼게요. 자, 숫자라는 것에 90이라는 값을 넣고 id를 출력해서 숫자라는 메모리 그릇의 실제 주소, 그 메모리 공간상의 주소가 있거든요. 우리 우편 번지 비슷하게 그거를 입력했는데 이렇게 나왔어요. 그리고 동일한 메모리 그릇인데 100이라는 값을 넣었더니 그러면은 요 메모리 그릇의 위치가 바뀌지 않아야 됨에도 불구하고 어떻게 됐냐면은 주소가 바뀌어 버렸어요. 네. 실제로 이제 자바나 C 언어나 그쪽은 이렇게 변경했을 때 동일한 메모리 그릇을 쓰는 게 맞아요. 하지만 파이썬 같은 경우는 사용자들의 편의성을 위해서 메모리 그릇을 바꿔치기 합니다. 그러다 보니까 숫자도 내고 문자도 동일한 요 숫자라는 이름으로 된 메모리 그릇 안에다가 90으로 넣었다. 그 다음에 예를 들어 가지고 요것을 뭐 문자로 문자 첫 코딩이라고 해요. 첫 코딩 이라고 해도 에러가 안 나죠. 그죠? 자, 근데 이렇게 해도 에러가 안 나질 않아요. 이게 주소가 바뀌었네요. 왜냐면 문자를 넣다 보니까 이것처럼 그 파이썬 같은 경우는 좀 특이하게 요 값들이 바뀔 때마다 새로 만들어지고 사라지고 하게 됩니다. 그래서 이런 것들을 이제 컬렉션하기 위해서 garbage collector라는 그 동작을 하게 되는데요. 자, 반면에 리스트 같은 경우는 리스트 1, 2, 3 해가지고 출력을 하게 되면은, 자, 볼게요 한번. 자, 리스트 1, 2, 3에서 출력하면 그때의 주소와 이 두 번째 거 요거죠. 3이라는 값을 6으로 바꾸고 이렇게 바뀌었죠. 그 다음에 id를 출력해도 동일해요. 특이하죠? 왜 리스트는 동일할까요? 반면에 요거는, 자, 리스트라는 요 이름을 가진 값은 위치가 변하지가 않아요. 근데 요 안에 지금 요것과 요것과 요것이 사실 어찌 보면 별개로 분리된 메모리 그릇이죠. 요것들의 위치는 변경이 됩니다. 무슨 소리냐면은, 자, 여기서 요것을 바꿨죠. 그죠? 그럼 제가 한번 여기서 리스트 0번째 거 한번 출력해 볼게요. 0번째 거. 0번째 거는 뭐냐면은 자, 요 값이 요 값, 요 값에 대한 요 값이 요 리스트에 대한 주소가 아니라 요 리스트 안에 있는 요 메모리 변수의 아이디를 출력해 보고 주소를 출력해 보고 그러면은 동일하게 나옵니다. 보시면은 이렇게 나오죠. 그죠? 그쵸? 근데 값이 변경된 요 3이라는 게 6으로 변경이 됐잖아요. 그죠? 3이라는 게 6으로 변경된 요 값은 요 값의 주소는 변경이 될까요? 안 될까요? 요거는 변경이 돼요. 자, 변경이 됐죠. 그죠? 그죠? 즉 리스트가 메모리 주소 변경이 되지 않는다고 하는 거는 리스트 안에 있는 값들의 주소가 바뀌는 게 아니라 이 리스트를 묶어놓은 그 집단 자체에 대한 제한 주소는 바뀌지 않는다는 거죠. 어렵죠? 그죠? 이것도 굉장히 어쩌보면은 좀 고차원적인 개념입니다. 하지만 지금 이래도 대충 이래도 이해를 해 주셔야지 나중에 안 헷갈리니까요. 자, 보시면은 다시 한번 보시면 리스트 자체는 변경되지 않고 있어요. 그죠? 네, 예. 이런 숫자들, 이런 일반적인 변수들은 아이디가 변함에도 불구하고 그 이유는 리스트라고 하는 이런 집합, 이런 우리 배열이라고 표현, 원래 용어는 배열이라고 했었죠. 이런 값들을 묶어주는 묶음의 단위는 아이디가 변경되지 않지만 그 안에 있는 값들은 요 값들이 변경됨에 따라 요 앞서서 나왔던 요것처럼 마찬가지로 값들이 위치가 변경이 됩니다. 다만 요거를 싸고 있는 보자기 같은 단위는 메모리 위치는 변경되지 않는다라는 거를 이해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